엘에이 한인타운을 중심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타운이 결코 안전지역이 아닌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어제 코트라 엘에이 건물 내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는 코트라 건물에 입주해 있는 가스안전공사 현지 채용 여직원으로 알려졌으며 사흘 전 인후통 증상을 보여 병원에서 검진을 받은 결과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사무실은 안전을 위해 이 주 동안 폐쇄되고 건물 전체를 대상으로 방역 작업이 실시됐습니다. 한편 한인타운 윌셔가에 있는 유명 순두부 전문점에서도 근무하던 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업체 측은 즉시 업소 전체의 방역 작업을 실시했고 전 직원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한인업소들 대다수가 영업을 재개한 상황에서 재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방역 전문가들은 보건국의 지침에 따라 정확한 방역 지침을 이행하고 직원들의 안전 보호에 신경 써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